SK이노베이션은 경기민감주로서 시총 14조 7천억여 원 규모의 석유사업, 화학사업, 윤활유, 배터리, 소재, 석유개발, 기타 부문을 하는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맨보사입니다. 미국채 장단기 스프레드는 줄지 않고 꾸준히 늘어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개인 소비 지출인 PCE 지수가 대폭 둔화됨에 따라 급한 불은 끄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꾸덕한 안개 속에서 지난주 성과 볼까요? 개별 종목과의 스프레드는 해당 종목이 편입된 산업지수와 개별 종목과의 차이를 말하는데, 스프레드가 플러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아웃퍼폼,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고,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언더퍼폼, 실적을 내지 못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별 종목의 수익률은 상승했으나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의 성과가 지수 대비 높지 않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 지수가 개별 종목보다 더 상승하여서 개별 종목이 갈 길이 더 먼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 종목은 삼표시멘트가 마이너스 스프레드를 달성했습니다. 주간으로는 루닛과 코스맥스가 각각 플러스 스프레드를 달성했고, 삼아알미늄과 토마토 시스템이 각각 마이너스 스프레드를 달성했습니다. 월간으로는 루닛이 가장 높은 플러스 스프레드를 달성했고, 토마토 시스템이 가장 낮은 마이너스 스프레드를 달성했습니다. 이번 주 종목은요, SK이노베이션, 석유와 가스산업, 시가총액 14조 7천억여 원, 코스피 22위. 제 생각에는요, 석유사업 부문이 매출의 대부분이며 최근 5개 분기 전 부문 평균 매출이 19조 4,400억여 원이고, 영업이익 양전 및 잉여현금 흐름의 급증 대비 주춤하는 영업자산 투자가 아쉬운 부분이며, 현금 전환 주기와 자기자본 이익률 개선 대비 꾸준한 부채 비율의 악화 추이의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분기 매출의 다소 증가, 영업이익률의 양전 및 개선, 잉여현금 흐름의 급증, 감가상각비 대비 유리한 현금 흐름, 현금 전환 주기의 개선, 자기자본 이익률의 개선, 50% 이상 적립된 법정 적립금, 이잉여금의 괄목할 만한 증가가 좋은 부분이지만 영업자산 투자의 급감, 부채 비율의 악화, 현금 배당 성향의 큰 감소가 좋지 않은 부분인데요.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싱싱한 구독과 좋아요 왔어요. SK이노베이션은 경기민감주로서 석유사업 외 6개의 부문을 하고 있는 회사이며, 분기보고서 미기재 사유로 2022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총 연결대상 회사는 68개사이고 주요 종속회사는 37개사입니다.
동사는 2007년 7월에 설립되었고 같은 기간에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대기업에 해당합니다. 동사는 2022년 5월 한국기업평가의 회사채 평가에서 AA stable을 받았으며 이는 원리금 지급 능력이 매우 우수하지만 triple A의 채권보다는 다소 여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됐고 유통되는지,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분기보고서 미기재 사유로 2022년 12월 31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와 우선주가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보통주 9,300만여 주, 우선주 130만여 주입니다. 방구석 맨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 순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보통주 2,200만여 주, 우선주 18만여 주로 추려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난 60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보통주 약 3%, 우선주 약 1%가 나옵니다. 이는 주식의 손바뀜 현상이 20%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 또는 매수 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정순 유통 주식수 대비 신용 비율을 구하면 보통주 약 4%, 우선주 약 3%가 나옵니다. 이는 실제로 주식을 사고팔 수 있는 주식 대비 돈을 빌려서 사고파는 비율이 2에서 7% 안에 있으므로 적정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그 중에 대빵 역시 최대 주주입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 주주는 SK입니다. 소유 주식수는 3,200만여 주이며 2023년 6월 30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 금액이 5조 1,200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35%이며 전분기 대비 지분율 약 1%포인트, 지분금액 1,700억여 원 증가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2023년 6월 1일 공시 기준으로 소유 주식수는 820만여 주이며 지분금액이 1조 3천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9%이며 2022년 12월 31일 대비 지분율 약 1%포인트 미만, 지분금액 320억여 원 증가했습니다. 부문별 매출액을 통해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매출액 비중은 석유사업, 배터리, 화학사업, 윤활유, 기타, 석유개발, 소재 부문 순이며 소재 부문은 감소했고 나머지는 증가했습니다. 매출액도 이와 같습니다. 총 매출액은 19조 1,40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60억여 원, 약 1% 미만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약 2%이며 전분기 대비 약 6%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3,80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1조 1,400억여 원, 약 149% 증가했습니다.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1조 7,600억여 원 확보하지 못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1조 500억여 원, 약 37% 증가했습니다. 100% 이상 높은 양수일수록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하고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15%이고 전분기 대비 약 1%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영업이익률이 양전 및 상승했고 잉여 현금 흐름이 매우 증가하였으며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이 유리해서 좋지만 영업자산 투자가 매우 감소해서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37일이며 전년 대비 약 3일, 약 8% 감소했습니다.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 채권 회전일이 각각 약 51일로 증가, 25일로 감소하였고 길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매입 채무 회전일이 약 38일로 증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규모와 흐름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제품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금을 회수하는 시간이 짧아졌고 원재료 대금을 서둘러서 지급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좋지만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어져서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자본 대비 이익률과 부채 비율이 얼마이며 자본금은 얼마이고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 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7%이며 전년 대비 약 6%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약 172%이고 전년 대비 약 21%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자본금은 4,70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10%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50%의 2,300억여 원 쌓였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1조 8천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1조 2,800억여 원, 약 243% 증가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약 32%이고 전년 대비 약 35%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경영 효율성이 좋아졌고 유사시에 대비할 수 있는 돈을 완전하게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자기자본 이익률이 개선되었고 법정 적립금이 50%를 충족한 채 적립되었으며 이익잉여금이 굉장히 늘어나서 좋지만 부채 비율이 매우 증가하였고 현금 배당 성향이 매우 감소해서 좋지 않습니다. 동사는 다른 회사채 3년 수익 또는 국고채 3년 수익보다 각각 약 1배, 2배로 수익률이 다소 양호하지 않으므로 투자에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동사가 영위하는 산업군은 시설 투자가 관건이며 경쟁 우위를 다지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시적으로 영업자산 투자는 주춤하였지만 꾸준히 다져온 동사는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 중 크게 부채 비율과 100% 미만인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을 제외하곤 순항 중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덩치에 비해 굉장히 날렵한 모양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